욕실의 품격을 높이는 아이템. 럭셔리 욕실을 위한 비누 받침대 비교. 어, 이 제품 뭐지? 욕실 비누 받침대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바로 까투리네 호텔식 비누 홀더인데요. 연잎 모양의 세라믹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물빠짐 구조 덕분에 비누가 눅눅해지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죠. 디자인도 예쁘고 안정감 있게 고정돼서 사용하기도 편리해요. 또한 세척도 간편해서 청결 유지에 아주 좋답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귀여운 비누 받침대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모도라이프 물때방지 귀여운 고양이 비누 받침대인데요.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었죠. 정말 귀엽습니다. 특히 고양이의 요가 자세가 너무 매력적이에요. 무엇보다 물빠짐 구멍이 있어서 비누가 물러지지 않는데 이 점이 정말 경제적입니다. 사용하기도 편리하고요. 일 플러스 일 구성이라 하나는 욕실에 하나는 다른 곳에 두면 좋겠죠? 디자인도 예쁘고 실용성까지 챙겼다면 이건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비누 받침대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원 플러스 원 빅쓰리웨이브 물빠짐 비누 받침대인데요. 민트와 그레이 두 가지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특히 물빠짐이 아주 잘 돼서 비누가 항상 뽀송뽀송하답니다. 흡착형으로 설치도 간편하고 주방이나 욕실 어디에나 잘 어울리죠. 단 한 가지, 흡착력이 약할 수 있으니 로션을 살짝 발라주면 더욱 견고하게 붙일 수 있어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